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일 년 일 독 평생.
팔월 생활 미션은 용서하며 축복하기입니다. 날마다 집의 방바닥이나 사무실 책상의 먼지를 닦으며 기도합니다. 예수님, 십자가의 피로 내 죄를 용서하시니 감사합니다. 저도 예수님처럼 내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겠습니다. 축복하겠습니다.
위풍당당 화목한 감사 일독 이천십구 년 팔월 일일 목요일 이사야 육십삼 장에서 육십오 장 말씀입니다. 육십삼 장 하나님의 진노와 선지자의 간구, 육십사 장 환난 중의 기도, 육십오 장 여호와의 응답. 오늘 말씀 이사야 육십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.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. 이사야 육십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. 자기 희생 지름길 기도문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라고 당당하게 자신있게 선포하는 사랑이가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팔월 암송 구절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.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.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.